안녕하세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떤 전선이 좋은 전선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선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더라도 사실은 몇 날 며칠을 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개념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전선! 아, 너무 우리가 전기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너무 사랑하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가 되죠. 전기 에너지를 어, 보내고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선은 어떤 전선이 좋은 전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전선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조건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걸 우리가 전선의 구비 조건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 전선의 구비 조건을 한번 다른 곳과 비교해서 알아볼까요? 예를 들어 여러분, 아, 이런 거 볼 수 있겠다. 여러분 자동차 생각할 수 있죠. 자동차의 구비 조건 한번 보죠. 자동차는 어떤 차가 좋은 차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말씀해 보세요. 가격이 싼 차? 아, 맞아요. 아, 가격이 좀 적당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아, 엔진의 성능 좋아요. 아, 그 다음에 어, 좀 고장이 조금 덜 나고, 그쵸? 그러니까 고장이 덜 난다는 얘기는 내구성이 좀 좋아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차가 좋아야 될까요? 아, 그 다음에 안전한 차. 사고가 나더라도 좀 이렇게 잘 많이 부서지지 않거나 승객을 조금 잘 보호할 수 있는 차. 그 다음에 아, 다섯 번째, 아, 이거 중요한 거 있잖아요. 좀 폼이 나야 되겠죠, 그쵸? 아, 누가 좀 보더라도 <laughs> 좀 폼이 나는 차. 예를 들어 이런 차가 좋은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자동차의 구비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죠. 뭐 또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세상에 이런 걸 다 만족하는 차가 어디 있겠어요. 가격도 되게 싸고 성능은 고성능이면서 고장 잘 안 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안전하고 이 폼도 정말 잘 나는 차, 이런 차는 없겠죠. 우리가 여러 가지 자동차의 구비 조건 중에서 올릴 건 올리고 어떤 거 내릴 건 내리고 하는 해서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자동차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거죠. 그렇게 소비자들의 눈높이가 많은 다양한, 아, 그러니까 소비자들의 눈높이가 다양한 자동차를 고를 수 있을 만큼 넓기 때문에 실제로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들에서도 여러 가지 차를 만들어서 팔게 되는 것이겠죠. 아, 가격이 난 제일 중요하다. 다른 것 별로 필요 없다. 가격이 싼 차를 고르면 되는 거고, 나는 다른 것 필요 없고 이, 이 성능이 고성능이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이런 것도 이제 레이싱 하시는 분들이 필요한 차가 되는 겁니다. 전선도 이와 비슷한 맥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전선도 구비 조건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전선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무엇으로 이루어졌습니까? 도체로 이루어져 있게 되죠. 전선의 구성 요소를 보게 되면은 전선은 일단 도체, 도체가 전기가 이제 통하는 우리가 물질을 도체라고 하게 되는데, 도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도체를 적절하게 이제 피복하게 되는 거죠. 피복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제 우리가 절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도체 하나만 있게 되면은 이걸 우리가 나전선, 사람이 제가 옷을 안 입고 있으면 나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나전선이라고 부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전 옷을 한 겹만 입으면은 절연전선, 옷을 한 겹이 아니라 여러 겹 입으면은 그걸 우리가 케이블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러한 전선의 구비 조건을 살펴보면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하더라도 전기가 잘 통해야 됩니다. 자동차는 뭐니 뭐니 하더라도 잘 굴러가야 되겠죠. 역시 전기가 잘 통해야 돼요. 그걸 우리가 도전율이라고 합니다. 도전율이 커야 됩니다. 전기가 잘 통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 기계적 강도입니다. 쉽게 끊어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기계적 강도도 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이 자동차도 가격이 중요한 요소이겠지만 우리가 전선도 가격이 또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 가격이 쌀수록 좋습니다. 아, 그 다음에 내구성이 역시 또 좋아야 되겠죠. 내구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단단함 뿐만이 아니라 부식하지 않아야 되고, 그러니까 잘 녹슬지 않아야 되고, 이런 특징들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선의 재료가 주로 구리인 이유는 철 같은 경우에는 쉽게 녹슬잖아요. 그렇죠? 근데 구리는 녹슬지 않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다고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비중, 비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종의 무게인데요. 아, 무게도 또 가벼워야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가공이 또 편리해야 됩니다. 쉽게 구부리거나 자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의도했을 때, 의도했을 때 쉽게 구부리거나 아, 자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이외에도 뭐 공사가 좀 편리해야 되고 쉽게 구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전선의 구비 조건이라고 할 수 있죠. 자동차의 구비 조건을 적절하게 우리가 아, 현실과 타협해서 고르는 것처럼 전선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것들을 올릴 건 올리고 내릴 건 내리고 적절하게 해서 고르게 됩니다. 그런 전선을 고르는 것이 바로 지금 여러분 주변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음, 그런 것들이 있어요. 기계적 강도, 내구성. 아, 한번 우리가 전선 중에서 이런 전선을 한번 생각해 보죠. 전선 중에서 가요성이 풍부해야 되는, 그러니까 쉽게 구부러지고 펴지고 하는 것이 뛰어나야 되는 그런 전선들도 있습니다. 어떤 전선이 있을까요? 여러분 전기 제품 중에서 계속 움직이면서 쓰는 전기 제품이 더 뭐 있죠? 그러니까 이동하면서 사용하는 전기 제품, 가만히 보게 되면은 청소기라든지, 음, 그쵸? 다리미, 헤어드라이어, 이런 것들은 보통 전기를 사용하면, 사용할 때 전선이 계속 움직입니다. 구부러졌다 폈다를 반복하게 되죠. 그래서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요, 가요성이 조금 더 풍부하게 우리가 케이블을 만들 때 조건을 넣게 됩니다. 대신 이제 가요성이 없어도 되는 그런 케이블들도 있죠. 예를 들어 여러분 집에 있는 이런 냉장고 같은 것에 들어가는 케이블은 한번 냉장고에 있는 전선 꽂았다가 뺄 일 있습니까?
김치냉장고에 들어가는 전선, 전기 여러분 전기선 꽂았다가 뺄 일 있어요? 뭐 뺐다는 얘기는 크게 청소하거나 교체하거나 아니면 집 이사 가거나 몇, 몇 번 없죠. 그렇죠? 그런 것들은 아주 풍부한 가요성이 없어도 사실은 괜찮은 그러한 케이블이 됩니다. 예전에 모 회사에서 청소기를 만들었는데 그 회사가 전통적으로 그렇게 큰 회사가 아니어서 청소기 만들었을 때 케이블을 가요성이 풍부하지 않은 걸로 만들어서 불이 나고 곤혹을 치르고 리콜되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아, 그런 것들은 아, 케이블의 특성을 잘 이해하지 못한 것으로부터 오게 되는 좀 안타까운 결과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조절한 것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곳곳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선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전선을 고르게 될 때 내가 예를 들어 골라야 된다. 아, 내가 예를 들어 아, 지금 시골에서 귀농하고 있는데 아, 여기 좀 어두워요, 저기가. 그래서 아, 이게 좀 휴대용 랜턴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 전기 코드를 이어가지고 연장선으로 좀 이렇게 밝히는 좀 그런 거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 내가 지금 사용하는 것이 어떤 용도로 필요할, 필요하게 될까? 첫 번째는 당연히 도전율 같은 게 당연히 큰 것과 함께 내가 이렇게 밟으면서 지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좀 기계적인 강도가 조금 컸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여기가 혹시 물이 조금 튀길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아, 방습, 아, 이제 습기라든지 아니면은 방수 처리가 좀 강한 그런 좀 재질이면 좋겠다. 아니면 좀 직사광선을 계속 뜨거운 곳에 오랫동안 받는 곳은 그런 것이 열적 방어 특성이 조금 더 좋은 케이블을 좀 고를 수도 있게 되는 거고요. 아, 더군다나 사용하는 것이 조금 이동하면서 사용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런 가요성 같은 것도 좀 풍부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전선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전선이 바로 우리가 좋은 전선을 고르는 방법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평소에 한번 조금 이렇게 생각하셨다가 또 글씨로 한번 이렇게 적고서 나중에 만나시게 되면 또 좋은 전선을 고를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게 일반 단선을 가지고 이런 이동용 전선으로 사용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분명히 문제가 쉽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습 특성, 이것이 방, 그 습기라든지 아니면 물에 굉장히 취약한 전선인데 그런 것을 옥외에 사용하거나 물이 쉽게 닿는 곳에 사용하게 되면은 나중에 또 문제가 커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잘 알아두시면서 안전한 전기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떤 전선이 좋은 전선인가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